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월요일입니다. 또 다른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개체들 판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이렇게 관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꽃대 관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된 관음 개체입니다. 상작이고 꽃대 두 방 아주 튼실하게 달려있습니다. 2번 수정산반입니다. 이렇게 잇끝으로 이렇게 수정무늬가 산반처럼 이쁘게 자리 잡는 개체입니다. 또 엽은 거의 장단엽입니다. 아주 빳빳하고 조금은 특이한 개체, 꽃대도 한 방 물려 있습니다. 개성 넘치게 생겼습니다. 3번 황복유나 송학관입니다. 이렇게 송학관은 뭐 많이 돌아다니지 않는 개체가 돼서 요즘은 귀하다면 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꽃대 한 방이 또 송학관 황복유나가 아주 멋지게 필 것 같습니다. 작이 거의 상작입니다. 4번 정읍호피입니다. 이 개체는 전북 정읍에서 나온 호피반 개체라고 합니다. 호피반이 아주 개성 넘치게 특이하고 생겼습니다. 무늬 패턴이 전혀 다른 호피반 종자입니다. 기부에서부터 선단부까지 넓게 호피반이 발색되는 그런 종자입니다. 뿌리도 뭐 최상입니다. 5번 말봉산반호입니다. 말봉산반 종자가 호로 이렇게 중합호로 아주 이쁘게 발전된 개체입니다. 다음 신화 발전이 이런 개체들은 더 기대됩니다. 6번 전면서산반입니다. 종자가 전면서산반입니다. 모촉부터 시작해서 중간쪽, 전진쪽 할 것 없이 모두 이렇게 무늬 패턴이 동일하고 이쁘게 발색되는 개체입니다. 뿌리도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7번 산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거의 장단엽의 산반중투입니다. 중투가 올시나 아주 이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끝으로 산반은 이렇게 산반이 다 이렇게 물리가 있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엽성이 뭐 너무나 까랑까랑한 장단엽입니다. 정말 뿌리도 아주 튼실하고 좋습니다. 종자 개성 넘치는 품종입니다. 8번 단엽입니다. 이 개체는 뭐 온누리만큼이나 이쁜 단엽 개체입니다. 장나사시도 잘 들고 엽성은 뭐 말할 것 없이 너무 까랑까랑 좋습니다. 이쁜 낙서분에 심어서 뭐 전시 출품작으로 내도 손색 없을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9번 일경구화입니다. 일경구화, 이 항복륜입니다. 항복륜. 이렇게 엽성도 아주 입변 스타일에, 일경구화가 이렇게 입변 스타일이지만 여기채는 더 입변입니다. 정말 강철같이 까랑까랑까랑까랑합니다. 뿌리도 이 정도면 너무 튼실하고 좋습니다. 일경구화였습니다. 10번 산채 서반입니다. 이거는 합천 전문 산채인에게서 구입한 개체입니다. 11번은 산채 호피방과 사피입니다. 사피가 종자가 아주 특이한 개성 넘치는 사피입니다. 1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이렇게 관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음 거의 상작입니다. 꽃대 관리가 어느 정도 그래도 이루어져서 황화로 화려하게 이쁘게 필 것 같습니다. 이 개체는 꽃대 캡까지 같이 동봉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아주 상작입니다. 촉수 5촉의 꽃 이경입니다. 꽃대는 관리된 개체가 되고 아주 싱싱하고 튼실하고 좋습니다. 조금 끝으로 이렇게 녹이 차긴 했지만 그래도 관음은 이렇게 녹을 밀어내면서 황화로 피는 개체라고 합니다. 촉수 5촉의 꽃 이경입니다. 잎길이 21에 0.8입니다. 뿌리가 무엇보다도 이렇게 너무 튼실하고 좋습니다. 뿌리 배양 상태도 좋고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작도 뭐 잎끝 데미지도 별로 없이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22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꽃이 피면은 너무나 멋진 품종입니다. 황화소심입니다. 2번 수정산반입니다. 이렇게 수정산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수정무늬의 산반이 아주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옆이 뭐 거의 장단엽입니다. 장단엽성 입변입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에 또 꽃도 이렇게 한 방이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수정 무늬는 아주 이쁘게 들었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이렇게 이쁜 꽃이 될 것 같습니다. 촉수 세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아주 특이하고 종자 개성 넘치는 품종입니다. 가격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3번 황복윤화 송학관입니다. 배양 상태 아주 좋고 자기 상작입니다. 제 꽃대도 이렇게 황복윤화를 볼 수 있습니다. 꽃대 아주 싱싱하게 잘 관리된 개체입니다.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송학관은 또 이렇게 요즘 많이 돌아다니는 개체가 아니라서 귀하다면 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송학관 보기는 요즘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촉수 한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21에 잎폭이 거의 1cm입니다. 아주 강엽입니다. 작 상태도 좋고 뿌리 상태도 이렇게 무엇보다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진 한 촉을 떼서 이렇게 다시 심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즘 송학관은 뭐 귀하다면 귀하다고 할 수 있는 개체입니다. 가격 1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상작입니다. 4번 정읍호피입니다. 이 개체는 전북 정읍에서 나온 호피반 개체라고 합니다. 아주 이렇게 기부 선단부에서부터 이 끝까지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는 개체입니다. 전진촉으로도 점점점 무늬 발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호피반이 종자가 이렇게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오리지널 국산 토종 호피반입니다. 촉수 4촉입니다. 잎길이 21에 0.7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종자 특이하고 개성 넘치는 호피반 개체입니다. 이 끝으로 조금 한두 입장 데미지 말고는 깨끗합니다. 배양 상태가. 이런 개체들이 여러 촉 촉수 만들면은 전시 출품작으로 전혀 손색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가격 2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5번 말봉산반 호입니다. 말봉산반 종자에서 호로 이렇게 중합호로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발현된 개체입니다. 다음 신화가 더 화려하게 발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촉수 4촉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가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 조금 탄압기는 있지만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무늬가 양방향으로 아주 중합호로 이쁘게 발현된 개체입니다. 말봉산반은 또 화려하게 발전하는 그런 품종이기도 합니다. 가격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여기에서 더 발전하면은 아주 좋은 가격에 거래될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6번 전면 서산반입니다. 전면에 걸쳐 서산반식으로 아주 이쁘게 되는 개체입니다. 모촉부터 시작해서 중간촉, 전진촉 할 것 없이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좀 이 끝으로 녹이 조금 덜 찬 부분은 이렇게 조금씩 타들어가는 그런 면은 있는 것 같습니다. 녹이 이렇게 차 있는 개체들은 그대로 있습니다. 종자가 아주 이렇게 괜찮은 종자로 보여집니다. 촉수 세촉입니다. 잎길이 20에 0.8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종자도 좋고 앞으로 아주 화려하게 발전할 것 같은 개체입니다. 잇끝 데미지 이런 개체들 때문에 조금 가격도 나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가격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런 데미지만 없으면 이런 개체들은 촉수분래서 아주 좋은 가격으로 거래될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7번 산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거의 장단엽입니다. 장단엽성 잎변에 잎끝으로 산반 무늬가 다 들어있습니다. 잎끝으로 이렇게. 그리고 올해 중투로 이렇게 이쁘게 양쪽 중투 테두리를 두르고 이렇게 발전돼서 올라옵니다. 신화가 이렇게 녹같을 두르고 중투로 발전돼서 올라옵니다. 엽성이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조금은 특이한 개성을 지닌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세촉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아주 조금은 특이한 품종입니다. 가격 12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8번 단엽입니다. 이 개체는 온누리보다도 더 이쁘게 생긴 단엽 개체입니다. 잔나사지 살짝 들어있고 엽성은 말할 것 없이 너무 까랑까랑까랑 좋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이쁜 낙서분에 심어서 전시 출품작으로 쓰셔도 충분히 무방할 것 같은 그런 단엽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완전히 진녹입니다. 먹청에 라사지 들고 아주 엽성 좋고 잎끝은 집힌 듯이 이렇게 오가져 있는 단엽 개체입니다. 촉수 7촉입니다. 잎길이 9에 0.7입니다. 뿌리도 나름 이 정도면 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이렇게 가닥수도 뿌리 가닥수도 아주 많습니다. 어느 것 하나 나무랄 것 없는 그런 단엽 개체입니다. 가격 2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온누리만큼이나 이쁩니다. 9번 일경구화입니다. 일경구화 황복륜입니다. 황복륜 이렇게. 보통 일경구화가 그 입변이지만 여기처럼 완전히 막 까락지 입변입니다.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륜 무늬가 거의 뭐 황복륜입니다. 황복륜. 잇끝 데미지도 별로 없이, 요거 하나 말고는 잇끝 데미지도 별로 없이 아주 배양 상태도 좋습니다. 여기처럼 이렇게 자마의 자마가 이렇게 엄청 붙었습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 4개입니다. 신화 하나에 자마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만 이렇게 배양하면은 촉수가 금방 늘 것 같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이런 개체들을 제거할 필요는 없고, 뭐 이렇게 잘 키우면 영양성분 관리 잘해서 키우면은 촉수 금방 늘겠습니다. 잎 길이가 29에 0.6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일경구화 이런 개체들은 아주 큰 동양난분에 심어서 오랫동안 키우면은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하여튼 큰 분에 심어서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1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일경구화 복류는 그래도 가격대가 조금 짱짱하게 있는 개체입니다. 거기에 황복륜입니다. 거의. 10번 산채 서반입니다. 이 개체는 합천에서 아주 유명한 산채꾼에게서 구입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모촉도 이렇게 발이 다 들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화려할 정도로 산에서 이 정도니까는 화분에 심어서 잘 키우면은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죽근이 그대로 이렇게 드러나 있습니다.
경남 합천에서 산채한 품종입니다. 요런 개체들 산에서 만나기 힘듭니다. 이런 개체들 거의 뭐 입단에 이렇게 다 서산반, 전면 서산반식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것도 생강근 그대로 주근 그대로입니다. 같은 밭자리 난초입니다. 요런 개체들을 앞으로 심어서 키우면은 2, 3년 뒤에 화려하게 발전합니다. 서산반율에 두 개체 해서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산채품은 정말 귀하다면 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11번 산채 호피반과 사피입니다. 이 개체도 합천의 전문 산채꾼에게서 구입한 개체입니다. 우리 주권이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전입장이 호피무늬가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산에 돌아다니다가 요런 거 보면은 정말 뭐 환호성이 절로 나올 만큼 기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런 게 이제 산에 아무리 돌아다녀도 요런 거 안 보입니다. 산채 생강근 주근 그대로 호피반입니다. 충분히 한번 배양해봐도 좋을 듯 싶은 호피반입니다. 요 개체는 또 사피입니다. 사피가 무늬 패턴이 아주 특이합니다. 이렇게 뭐 낙엽 무늬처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한 입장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요 입장, 요 입장 다 여러 동일하게 들어있습니다. 무촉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똑같이 뭐 유일무이한 사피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특이하고 개성 넘치게 들었습니다. 요게 저도 산채 생강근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오늘 생강근이 그대로 이랬습니다. 합천산입니다. 합천산. 생비랑에서 나온 개체도 아니고 합천에서 나온 사피 개체입니다. 이렇게 산채, 호피, 사피 이렇게 두 개체 해서 요거는 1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자연속 나눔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요 분에 심어진 개체들은 분체 그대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개체들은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